메트로를 타러 갑시다. Can I get a number 9? Just 소시지. 진짜 손으로 먹어.
응.
어.
이거
아, 만지기 싫어.
무슨 소스야 이거?
몰라. 칠리 소스.
맞아, 약간 매워.
매워?
약간 그러니까 아, 근데 맛있다.
짭조름하니. 응.
괜찮은데? 아, 6유로. 맛있어.
재미난 얘기 해줘.
재미난 얘기?
<laughs> 어.
내 남자친구 얘기해줄게. 아니, 근데
아, 진짜. 와, 와, 이거 아니었는데.
했어. 와, 미쳤. 재밌는 얘기? 없어? 2학년을 못 갔게 내가.
아,
나 지금 너무 우울해. 이건 약간 우울한 얘기야. 재밌는 얘기가 아니라.
왜 우울해? 젊은 친구들 사귀고 좋지.
곧 30인데. 나.
나는 그래서 30살까지 해외에 있는 거야.
그니까.
내 친한 친구들이 다 언니 오빠들이라고.
응,
30살에 고민이 되게 많았거든? 취직 준비나 이런 거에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아 했어가지고 난 그 모습을 보고 나는 그럼 30살에 출발을 하겠다.
응.
그 30살도 충분히 어린 나이고 그거를 나는 느껴가지고
음. 아, 근데 이미 너 20살 때부터 해외 나온 거 자체가 대단한 거여서.
늘 이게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 느끼는 게 그들은 나를 부러워하고 나는 그들을 부러워하고 친구들은 경력을 쌓은 거잖아, 한국에서.
응, 맞지. 응, 맞지, 맞지.
그냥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있는 거니까 뭐 그냥 서로가 부러워하는 거지 뭐.
그냥 공부.
잘 가.
잘 가. 야, 또 봐. 야, 꼭 갈게.
런던에서 봐.
런던 갈게.
안녕. <laughs> 인기 짱 많아. 제발. Hi, do you still have a pork belly?
I have it in 25 minutes.
So can I come back
Yeah, you can come back.
6 o'clock?
Yeah.
Thank you. Hi, can I get a pork belly sandwich?
Price of this, you can get one beer. Enjoy your trip, guys.
드디어, 드디어 맛있겠다. 얘들아, 싸우지 마.